자, 이 시간에는 7.5 이상적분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수가 이 닫힌 구간 AB에서 이렇게 정의가 된 연속함수인 경우 우리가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 이것의 정의가 우리가 x는 a, x는 a는 바로 이 부분이죠. 그 다음에 x는 b, x는 b는 다시 이 부분이고, 그 다음에 y는 0, y는 0은 x축이고, 그 다음에 y는 fx, y는 0, y는 fx, 이것이 둘러싸는 영역에 부호가 있는 넓이라고 정의를 했었습니다. 부호 있는 넓이라는 것은 저 영역이 x축보다 위에 있으면 넓이가 양의 영역이고 밑에 있으면 음의 영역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우리가 함수가 닫힌 구간이 아니고 이렇게 한쪽에 열려있는 이런 구간에서 연속함수도 우리가 정의를 했었죠. 그래서 이것은 ab fx dx, 이거는 자, b점이 포함이 안 됐기 때문에 자, t가 b로 이렇게 접근을 할 때 a에서 t까지는 닫힌 구간에서의 연속함수가 되니까 위에서 이렇게 정의가 되고, 이제 t를 b로 보내는 이 극한, 이게 존재하면은 우리가 이 극한을 우리가 영역, 이 영역에서 f의 정적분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영역에서도 이게 연속함수인 경우 integral a, b, fx, dx, 이거는 자, t가 a로 접근할 때 이거는 자, t가 a에서 b까지 fx, dx, 그래서 이 t에서 b까지 이 닫힌 구간에서의 정적분에서 T를 A에서 오른쪽에서 이렇게 접근하는 이런 우극한 이것으로 이렇게 정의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뭐 F가 A, B 이런 구간에서 연속일 때도 정의를 했었죠. 우리가 이때는 이제 C가 어떤 한 점 A보다는 크고 B보다는 작은 점을 택하면 integral AB fx dx, 이거는 limit t가 a 마이너스 그래서 tc fx dx 더하기 limit t가 아니 a 뿔이죠. b 마이너, 여기는 이제 ct fx dx 이렇게 됩니다. 위에도 a 뿔이고 b 마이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의가 됨을 이미 봤었죠. 그래서 보기로 보면 자, integral 0에서 1에 루트 1-x분의 1 dx 이걸 계산을 하는데, 자, 이 함수가 이 피적분 함수가 우리가 0에서는 잘 정의가 되는데 1에서는 지금 정의가 안 되는 함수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는 바로 0, 1 여기에서 이렇게 정의가 되는 함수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의 정의는 따라서 이것은 limit t가 자, limit t가 1에 접근하는데 저건 쪽에서 접근하는 거죠. 그러면 0t 루트 1 마이너스 x분의 1 dx 이게 이렇게 되고, 자, 이것은 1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니까 이것의 원시함수가를 알 수가 있죠. T 1 마이너스 이거는 자, 2 마이너스 2 루트 1 마이너스 x. 자, 이것을 미분하면 2분의 1 되고 1 마이너스 x에서 마이너스 들어오니까 이게 원시함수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에 0에서 t까지 이렇게 되고, 그래서 이거는 limit t가 1 마이너스로 갈 때 이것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t 빼기 0에 또 다시 또 마이너스니까 더하기 2 곱하기 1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럴 때 이제 앞에서는 0으로 가고 뒤에 2가 있으니까 이게 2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이 된다는 것은 앞에서 이미 다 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f가 실수 a에서 이제 무한대 구간에 정의가 된 함수, 이게 연속일 때, 그럴 때 우리가 a에서 무한대까지 이 fx dx 이것의 정의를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a에서 t fx dx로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것을 우리가 이상적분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상적분이라고도 하거나 또는 특이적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정상적인 적분은 아니다, 그런 의미가 있는데 용어로 이상적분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f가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어떤 b까지 이렇게 정의가 된 연속함수인 경우도 같은 방식으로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b fx dx 정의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건 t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이건 t에서 b까지 fx dx, 이 극한이 존재하면 이 극한을 우리가 이 이상적분 값으로 정의를 합니다. 또 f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이렇게 되는 경우, 이게 연속인 경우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fx dx, 이거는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임의의 실수 c를 잡아서 아무 실수는 상관이 없는데, 자, c를 중심으로 해서 저 t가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이제 t, c, fx, dx 이 극한 값을 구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t가 무한대로 갈 때 c, t, fx, dx 이 값을 구해서 이 극한이 존재하면 두 극한의 합을 우리가 저 실수 전체 구간에서 f의 이상적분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렇게 정의가 되고 실제 문제를 풀어보면 자, 0부터 무한대까지 e의 마이너스 x dx. 자, 이상적분 형태가 되죠. 이거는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0부터 t까지 e의 마이너스 x dx가 됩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피적분 함수 e의 마이너스 x 이것의 원시함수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저것의 원시함수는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임을 알고 있습니다. 이 함수를 미분하면 e의 마이너스 x가 되죠. 그래서 0t 이게 이제 적분값이 되고 이걸 이제 t가 무한대로 갈 때 집어 넣어보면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t 빼기인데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더하기 e의 마이너스 0, 그래서 e의 0 이건 값이 1이죠. 자, 그럴 때 자, 이 부분은 우리가 t가 무한대로 갈 때 e의 마이너스 무한대 이 부분은 0으로 가고 뒷부분은 상수 1이니까 이제 1이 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적분. 자, 1에서 무한대까지 뭐 x의 제곱분의 1 dx. 자, 1에서 무한대까지니까 이 이상적분인데 이거는 따라서 정의가 t가 무한대로 갈 때 1에서 t까지 x의 2제곱분의 1은 x의 마이너스 2제곱이죠. dx. 그리고 x의 n제곱의 원시함수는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1분의 1 x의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이것에 1에서 t까지. 그러면 이거 집어 넣으면 t가 이럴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t의 마이너스 1제곱 그 다음에 빼기, 앞에 또 빼기가 있으니까 더하기 1의 마이너스 1제곱 이건 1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t가 무한대로 갈 때 t의 마이너스 1제곱 이건 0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0으로 가게 되고 d는 상수 1 고정이 되니까 값이 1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 보기 자, 1에서 무한대까지 x분의 1 dx. 자, 이거 계산을 한번 해보면 이거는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1에서 t까지 x의 마이너스 1제곱 dx인데, 자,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자, x의 마이너스 1제곱은 우리가 그 값을 알고 있죠. 자, 여기서는 이게 ln x의 절대값인데 여기서는 뭐 양수에서만 나오니까 그냥 x의 절대값 붙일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됩니다. 이게 1에서 t까지. 그러면 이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ln t 빼기 ln 1은 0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t가 무한대로 갈 때 ln 무한대는 무한대 값이 되죠. 그래서 이 값은 무한대가 됩니다. 그래서 무한대로 발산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위에 뭐 두 가지 식을 봤는데, 뭐 일반적으로 그 보기에서 정수 이제 n이 이제 정수일 때 1부터 무한대까지 x의 n분의 1 dx, 이게 n이 1이면 정수, 여기서는 자연수, 정수가 아니라 자연수라고 합시다. 그러면 n이 1일 때는 이게 무한대가 되고 n이 1보다 클 때는 유한값이 돼서 이게 값이 n-1분의 1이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거 한번 해보면 이거 n이 이제 1일 때는 이미 위에서 했습니다. 무한대가 됐죠. 그래서 이제 n이 1보다 큰 경우를 보면 n이 1보다 큰 자연수일 때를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부터 무한대까지 이거는 x의 마이너스 n제곱 dx 이건데, 이거는 정의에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1부터 t까지 x의 마이너스 n제곱 dx죠. 그런데 n이 1이 아니면 우리가 저것의 원시함수를 x의 마이너스 n제곱의 원시함수를 아니까 그 원시함수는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에 x의 마이너스 n 플러스 1이 되죠. 자, 이것에 1에서 t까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이거는 뭐 1-n은 상수고, 자, 여기에 t가 x분의 t 마이너스 n 플러스 1 빼기 1, 1에 뭐 n제곱은 1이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n이 1보다 큰 자연수인데 이 부분이 이제 음수가 되는데 이제 t가 무한대로 가면은 이 값이 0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이것은 없어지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 1에다가 앞에 걸 해보면 이제 이거 순서를 바꿔서 이렇게 됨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예제 하나를 한번 더 보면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1 플러스 x의 제곱 dx. 자, 이것을 보면 이것은 이제 양쪽으로 무한대로 가는데, 그러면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택해 보면 여기서 그냥 0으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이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우리가 아니, 0부터 무한대, 0부터 무한대 아니라 0부터 t 1 플러스 x의 제곱 1 dx 이것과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자, t부터 0까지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 dx 이렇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적분을 해야 되는데 앞에서 우리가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의 그 부분 원시함수를 앞에서 구했는데 그게 탄젠트 inverse x였습니다. 이것에 0부터 t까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자, 여기도 원시함수가 탄젠트 inverse x가 되고 이게 t에서 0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이거는 탄젠트 inverse t 빼기 탄젠트 inverse 0 이것과 더하기 limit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여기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죠. 자, 탄젠트 inverse 0 빼기 탄젠트 inverse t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탄젠트 inverse 이것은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일 때 탄젠트 함수의 역함수니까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되죠. 1과 마이너스 1이 아니라 여기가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죠. 이 점이 이렇게 됩니다. 이게 y는 탄젠트 inverse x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을 생각을 하면 위에서 t가 무한대로 갈 때 탄젠트 inverse t는 t가 무한대로 갈 때 어디로 접근하냐면 2분의 파이로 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극한이 2분의 파이고 그래서 극한 이거는 2분의 파이가 되고 빼기 탄젠트 0 값이 0이 되죠. 이건 0. 앞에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자, 탄젠트 0 이거는 0 상수가 돼 있고 그 다음 뒷부분 그래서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이 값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로 갑니다. 그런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게 파이가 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뭐 정적분을 처음에는 이렇게 닫힌 구간에서만 정의를 했는데 이제 뭐 이제 반열린 구간에서 정의가 되고 또는 열린 구간에서 정의가를 이렇게 할 수가 있었는데 뭐 이런 적분 방식을 다 이상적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구간이 이제 한쪽은 경계가 닫혀 있는데 무한대로 뻗어나가는 구간이거나 또는 반대쪽으로 뻗어나가는 구간일 때도 이렇게 극한 형태로 해서 정적분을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실수 전체에서 정의가 된 연속함수도 이제 실수 하나를 고정을 해서 두 개의 이 극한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더 많은 구간에서 정적분을 정의를 할 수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